아? 아? 너무 귀여운데? 대환장이네. 마일로, 이거 <laughs> 여기 안에 방석 넣어야 돼. 이거 아직 완성이 아닌데? 아이, 진짜 싸우고 있어. 마일로? <laughs> 맞을까봐. 뿅! 마일로 뿅 나왔네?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? 채통을 지키셔요. <laughs> 진짜. 엄마 이거 쿠션 넣어줄게. 아유, 이놈 새끼들 정말. 에? 엄마 넣어준다니까. 마일로 기다려. 엄마 여기다 쿠션 넣어줄게. 알았지? 기둘. 거기 너 못 들어가. 똥똥해서. 짜잔! 터널 완성! 귀여워. 야, 들어가봐. 푸딩아, 우리 푸딩이 들어오세요. 아이고, 혹시 김폰인가? 푸니야, 좋아? 야, 마음에 들어? 마일로 일로 와봐. 마일로 입장. 입장하실게요. 우리 마일로. 큰 구멍으로 들어가. 옳지. 옳지. <laughs> 좋아? 오, 좋아하네. 이래서. 폭신폭신해? 이거 완전 고양이의 그 습성을 되게 잘 알고 만든 터널인데요. 좋아? <laughs> 엄청 귀엽네. 까꿍. 우리 마일로. 식빵 굽고 있습니다. 되게 아늑해 보인다. 이거 사람용도 있으면 좋겠다. 좋아? 마일로랑 터널에서 여기. 첩첩첩첩첩. 뭐야? 아? 어휴, 발톱 걸렸다. 아이고 좋아. 마일로 거야. 잘 어울리네 마일로. 야, 엄마가 다 너네 이런 거 사주려고 뼈 빠지게 일한다. 알고 있니? 다음 생에 태어날 땐 고양이로 태어나고 싶다. 집 고양이. 아파. 아우, 아파 이놈 씨.
아, 이뻐. 두 손 모으고 뭐 하는 거야, 초코손을? 귀엽게. <laughs> 귀여워. 뒤에 푸딩이까지 나오네. <laughs> 재밌어. 토르야. 우리 토르도 여기 들어가고 싶은데, 그지? 짜잔! 포야. 우와, 포 엄청 귀엽네. 너무 귀여운데? 고양이들 이렇게 지붕 밑에 있는 거 좋아하는 거 아시죠? 골골대고 있어. 자, 좋아요. 김푸딩 이 녀석. 너 이것도 비녀. 아씨, 이놈 새끼 아파. 너 이 발톱 깎어. 아우, 아파.